최근 여성가족부가 실시한 2020 청소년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도 사회 문제나 정치 문제에 관심을 갖고 의견을 제시하는 등의 정책 과정에 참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비율이 88.3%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정책 수혜자인 청소년이 정책 수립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정책에 청소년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고 이것이 청소년 관련 문제나 사안 등의 해결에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고 느꼈기 때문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정책 수혜자가 정책 과정에 참여했을 때 우리에게 와닿는 정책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죠. 그렇다면 청소년 정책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국민권익위원회가 운영하는 국민정책 참여 플랫폼 국민생각함이 있습니다. 국민생각함은 일상에서 마주하는 여러 문제점들을 아이디어로 발전시켜 정책을 발굴하는 사이트로 단순히 찬성, 반대 의견만을 내는 것이 아닌 직접적인 의견 제시를 통해 정책을 제안할 수 있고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실시간 이슈를 제공하기 때문에 정책 관련 사항을 온라인으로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기도에서도 체계적인 정책 참여가 가능한 사이트 경기도의 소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경기도의 소리에서는 청원, 참여, 발안, 제안 등 여러 부분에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는 청소년 정책 참여 사이트 청출어람 운영을 통해 청소년이 청소년 정책 참여 관련 정보를 확인하고 쉽게 정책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둘러보면 쉽고 다양한 방법으로 정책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을 통해 청소년들의 행복한 지금을 위한 청소년 정책이 만들어질 수 있고 청소년과 관련한 여러 가지 문제의 대안을 모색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끝으로 청소년 정책을 직접 발굴하고 제안하는 제도적 기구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청소년참여위원회입니다. 청소년참여위원회는 청소년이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의 청소년 정책을 추진해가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설치된 제도적 기구로 청소년의 의견을 수렴하고 정책을 발굴하여 지자체의 정책을 제안하는 합의제 성격의 위원회입니다. 경기도에는 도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참여위원회인 경기도 청소년참여위원회가 있으며 각 시군에서 31개의 청소년참여위원회가 운영되고 있답니다. 청소년참여위원회라는 명칭에서 거리감을 느끼거나 어렵게만 느낄 수도 있지만 다양한 청소년들이 모여 청소년을 위한 정책을 스스로 발굴하고 제안하는 참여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정책 과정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청소년의 관심과 참여로 만들어가는 청소년 정책, 여러분의 아이디어로 실현됩니다.